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임스입니다. 오늘 주제는 슬플 때, 화낼 때, 지칠 때, 힘들 때 제임스가 추천해주는 조언이 있습니다. 잘 듣고 일상생활에서 힘들 때, 슬플 때, 지칠 때 이런 거 있을 때 제 채널에 오시면은 제가 다 조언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슬플 때 우는 모습을 참기. 왜냐? 사람들 많은 곳에서 울면은 창피하기 때문에 조금 이상해요. 불편하고. 두 번째, 극복해보기. 슬플 때는 극복해 나가는 자아가 있어요. 자아 정체성이라는 게 있는데 극복을 하면서 슬픈 감정을 참아야 돼요. 근데 슬픈 감정이 있는데도 왜 극복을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. 그렇지만 슬플 때 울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. 바로 장례식에 누군가 돌아가셨을 때, 이런 게 바로 극복해보는 게 힘들어요. 세 번째, 상담 받아보기. 요즘 청소년들은 센터에 가서 상담을 많이 받곤 해요. 그래가지고 상담 받고 나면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될 수 있어요. 네 번째, 조언을 받아보기. 제가 <clears throat> 여러분 구독자들분도 한번 만나보실 수 있겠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어요. 청소년들을 많이 만나봤고 어른들, 아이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그 중에서 청소년들이 제일 심했던 것 같아요. 담배 피고 술 먹고 수업 참여 안 하고 학교 안 오고 이러니까 그 조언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또 있습니다. 화낼 때 <clears throat> 때리지 않기. 보통 학교에서 누군가 자기를 놀릴 때 조금 뭔가 비방하는 욕을 할 때 그 친구 때리면 절대 안 돼요. 왜냐? 때리면 학교 폭력으로 신고 당하니까. 그렇지만 때리는 경우가 따로 있어요. 왠지 아십니까? 때리는 경우가 있고 때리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딱 특별한 상황이면 때려도 됩니다. 그렇지만 심하게 때리면 절대 안 돼요. 그러면 좀 상담 받을 수 있으니까 담임 선생님께 꼭 말씀드리면 됩니다. 물건 부시지 않기. 좀 화가 날 때 자기가 감정 조절 못, <clears throat> 감정 컨트롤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면 물건 부시지 마세요. 절대 부시지 마세요. 알죠? 저도 부시는 적이 있겠지만 거의 아예 부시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.
화를 정도껏 내기. 세 번째입니다. <clears throat> 화를 왜 정도껏 내기? 왜 이런 게 있을까? 사실 여러분들의 질문 중 하나인데요. 화를 참아야 되지, 화를 참아내면 조금 마음이 아파요. 그죠? 그러니까 화를 정도껏 내야 사람들이 자신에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. 자, 네 번째, 소리 지르지 않기. 교실에서나 아니면 학교에서 어디서든지 소리 지르면 방해가 되고 조금 뭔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소리는 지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않도록 합니다. 지치고 힘들 때, 내 마음이 힘들고 막 자살하고 싶을 때 이 감정이 잊고 있어야 됩니다. 상담과 전화 받아보기. 대한민국 청소년 상담 전화는 1338인데요. 전화 받아보면서 그 상담원의 조언을 받아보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. 상담 받고 나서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마음 다스려보기. <clears throat> 화를 참아 보면은 마음을 다스릴 때가 있어요. 먼저 A와 B가 있는데 A는 B를 때렸어요. 무차별하게. 그러면 이게 권리침해죠. 인권침해. 그리고 또 B가 속상할 거 아니에요. 뭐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맞으니까. 그러면 마음을 다스리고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. A야, 너는 왜 날 때려? 이유 없이 왜 날 때려? 이렇게 말해야 집중적으로 상대방이 자신을 안 때릴 수가 있어요. 다시는. 세 번째, 주변 사람에게 도움 받아보기. <clears throat> 주변 사람들에게 왜 도움 받아보면 되냐면, 요즘 자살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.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 없이는 자신의 혼자서 해결하지 절대 마세요. 자, 혼자서 해결하지 마세요. 그러면 더 힘들 테니까. 지금까지 제가 했던 말들은 여러분들이 실전해야 되는 일입니다. 아시겠죠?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굿바이.